네, 안녕하세요. 신동아 김지영 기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대세남이라고 불리는 가수 박지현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키도 183cm에다가 비율도 8등신으로 어디 아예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8등신을 나눈 거를. <laughs> 보니까 키도 꽤 있어 보이는데 배우 같은 거를 하라는 사람 없었어요.
최근 들어서 이제 이 활동을 하면서 뭐 지현이 나중에 배우 생각 없냐 뭐 이런 말도 들었는데, 그래도 일단 저는 잘하는 게 가수니까 그래도 노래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잘하는 게 낫지. 그리고 배우라는 분야는 제가 어차피 아예 잘 모르니까 근데 지금 하는 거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래서 남모르는 외모 콤플렉스가 혹시 있을까요?
저요?
본인,
저는 몰랐어요. 원래 잘 몰랐는데 이게 제가 왼쪽이랑 오른쪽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표정도 조금씩 다르고, 그리고 이쪽에서 본 사람들은 오늘 제가 기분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쪽에서 본 사람들은 기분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게 표정이 많이 다르구나. 그래서 그런 거가 뭐 컴플렉스라면 컴플렉스일 수 있겠어요. 네.
어릴 때부터 키가 큰 편이셨어요?
네, 어릴 때부터 컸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키가 지금 키인 것 같아요.
어머니가 크신가 아버지가 크신가?
아, 어머니가 좀 크십니다.
어머니를 많이 닮으셨나 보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예, 체형은 되게 어머니를 많이 닮았고 외모는 그래도 아버지를 좀 닮은 것 같아요.
노래 실력은 누구 닮았어요?
저도 최근에 들어봤는데 아버지가 되게 노래를 잘하시더라고요.
그 전에 몰랐어요. 아버지 노래 잘하시는 걸.
예, 몰랐어요. 아버지 노래를 잘 들어본 적도 없고, 엄마 노래는 예전에 한 군대에 갔다 와서 잠깐 들었는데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때 들어봤었는데 그 엄마도 되게 노래를 잘 부르셨던 걸로 기억해요. 네, 김지영의 트롯토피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근데 어떻게 트로트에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됐어요?
처음으로 들어본 엄마의 노래가 나훈아 선생님의 홍시였거든요. 노래방에서. 예. 그리고 아버지도 워낙에 트로트를 좋아하시고 목포에서 자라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좀 부모님이 장사를 많이 하셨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가게에 노래를 틀어놓는데 그게 다 거의 다 트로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랑 이제 운전하고 돌아다니면 차에 옆에 항상 타 있으면은 들렸던 게 트로트고, 부모님도 되게 트로트를 좋아하셨었어요.
그러니까 트로트가 이렇게 낯선 음악이 아니라 굉장히 귀에 익은 그런 음악이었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도 나중에 돼서 제가 트로트를 많이 아는 편인지 몰랐는데 많이 아는 편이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릴 때는 무슨 노래 좋아했어요?
어릴 때 뭐 노래방 가면 제가 갓난이 때 초등학교 때 막 노래방 가면 제가 있을 때 자리를 되게 막 불렀던 <laughs> 기억이 있어요.
있을 때 잘해.
그런 기억이 있어요.
가수의 꿈을 키운 게 중학교 때부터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어떤 계기가 있어요?
TV를 보면서 박진영님을 되게 동경했었어요. 그로 인해서 이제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온 모든 가수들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제가 덕질이라고 하죠. <laughs> 덕질을 약간씩 하면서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춤도 따라 추고 노래도 따라 부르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가수의 꿈을 꿨었어요.
누구를 그렇게 덕질했었어요?
저는 2PM이랑 원더걸스를 되게 좋아했었고, 그래도 제일 좋아했던 거는 박진영님이랑 비님.
그 비 노래는 좀 뭐 좋아해요? 박진영 씨 노래 각각 하나씩 좋아하는 거 하나씩.
박진영 선배님 노래는 날 떠나지 마나 허니 되게 좋아했었고, 그리고 비님 노래는 뭐 다 좋아했는데 뭐 레이니즘도 좋아했고 I Do 되게 좋아했었죠. 영상들 막 찾아보고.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춤을 되게 잘 춘다고 많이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제가 춤을 잘 추는 춤은 아닌데 그냥 몸치가 아닌 정도? 네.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네.
아니래요. 되게 엄청 잘 춘다고들 하던데.
그래요?
계속 꾸준히 계속 춤 연습을 한 건가요? 아니면은?
아니에요. 그때 중학교 때 한참 빠져서 하고 그 뒤로는 뭐 제가 뭐 가수할 생각을 전혀 안 했었으니까 춤 연습이요? 전혀요. 전혀 안 했어요.
사실 JYP 오디션 나가고 싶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머니가 반대하셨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왜 반대하셨던 거예요?
아니, 그 또래 아이들이 가볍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셨겠죠? 제가 부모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부모였어도 아, 그냥 저 나이 때에는 저런 게 유행이고 다 저렇게 생각하겠다 싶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너가 그런 거는 나중에 취미로 하면 되는 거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죠.
가수 하고 싶으면 나중에 당장은 하지 말라.
나중에 그런 건 취미로 하면 된다. 너가 직장 생활하면서 하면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셨어요.
아, 부모님은 그럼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셨어요?
그냥 평범한 사람. 엄마는 이제 항상 저한테 뭐 공무원을 하라고 계속 그랬었어요. 그래서 공무원 그러면은 내가 어렸을 때 중국을 다녀왔었으니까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중국어인데, 그러면 중국어에 또 해양경찰에 중국어 특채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 그쪽 그런 거를 해볼까 해서 엄마가 계속 그런 거 추천도 해주고 해서 언제부턴가 그냥 그런 말을 듣고 중학교 3학년 때부터는 고등학교 때까지 어디서 장래희망 적으라고 하면은 그냥 항상 해양경찰이라고 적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군대를 해양경찰로 갔는데 이제 가서 겪어보고 했는데 물론 되게 멋있고 좋은 직업이지만은 저랑은 안 맞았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를 못해요.
중국에 갔다 왔다고, 그건 어학연수 갔다 온 거예요?
아, 초등학교 4학년 때, 4학년부터 6학년까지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부모님 사업 때문에 중국 상해에 가서 잠깐 머물렀었던 적이 있어요. 예, 뭐 저의 어학연수 때문에 간 건 아니고 부모님이 이제 거기서 사업을 이제 하려고 가셨으니까 저도 같이 따라간 거죠.
중국어를 좀 잘하겠다, 그러면. 그죠?
근데 진짜 못해요. 다 까먹었어요. <laughs> 다 까먹었고 발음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혼자 중국 가면은 회화는 다 되죠. 듣는 것도 어느 정도 뭐 단어는 조금씩 아니까 대충 그냥 바디랭귀지로 때려 맞추는 <laughs> 정도. 그래서 뭐 의사소통은 돼요. 그 대신 막 유창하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전혀.
글로벌 팬들도 좀 있지 않아요?
중국 팬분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알았어요?
퇴근길 하면서 팬분들이랑 이렇게 인사를 나눴는데 거기서 이제 저 중국에서 왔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중국 어디서 왔냐고 여쭤보니까 연길에서 오셨다고. 한국말도 되게 잘하세요. 연길에 사셨으니까. 중국에서 사시다가 또 오셨대요. 그래서 네네.
취미가 복싱이었다고. 그게 중학교 때부터 했던 건데, 이거는 그때 그 가수의 꿈을 꾸면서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네네네.
아니면 가수의 꿈을 포기하면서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아, 가수의 꿈을 뭐 그래서 제가 포기한 시점이 딱 어느 때고 그런 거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때 뭐 제가 복싱을 할 시점에는 한 중학교 3학년쯤 될 거예요. 근데 그때 이제 좀 이제 가정의 혼란이 조금 <laughs> 가정의 혼란이 좀 시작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저를 챙겨줄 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고모 집 갔다가 할머니 집 갔다가 예, 장사하느라 바쁘시니까.
바쁘셔서 그런가, 엄마 아빠가?
그래도 누나는 첫째니까 첫째고 이제 사촌들 사이에서 친척들 사이에서 처음으로 나온 애기니까 되게 이쁨 많이 받았는데 보통은 이제 아들이 이쁨 많이 받고 딸이 약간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제가 <laughs> 많이 옮겨 다녔어요. 예, 그때는 서운한지 몰랐어요. 예, 지금도 서운하지도 않지만 근데 부모님은 되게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복싱을 <laughs> 시작한 거는 한 중3 때쯤이었고 이제 저를 돌봐줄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아버지가 그럼 너 딴 생각하지 말고 운동이나 열심히 해라 하고 복싱 체육관을 이제 끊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되게 무서웠어요. 그 운동 자체가 <laughs> 무서웠어요. 하면 무서운 형들도 있고 그랬는데 근데 또 이게 막상 또 스포츠고 하니까 가서 열심히 체력 단련하고 운동하고 그랬었죠.
10년 정도 했죠, 복싱. 되게 오래 했던데.
복싱 군대 가기 전까지 하고 군대 갔다 와서 하고 이제 체력이 좋아지니까 계속 했었죠. 그 뒤로 그냥 저는 항상 저녁에 운동은 무조건 다녔어요. 복싱을 하든 헬스를 하든 크로스핏을 하든 축구를 하든 저녁은 항상 뭐 목포에서는 뭐 하고 살 게 없으니까 사실상.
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되게 건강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떠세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진짜 저는 항상 저녁에 땀 흘리고 나면 되게 건강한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요즘에는 좀 그게 힘든 것 같아요. 생활이 불규칙하고 그러니까, 예, 그게 좀 아쉬워요.
아, 그래서 취미가 복싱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 복싱이 사실 요즘 다이어트 운동으로 각광을 많이 받고 있어요. 진짜 그런 효과가 있나요?
다이어트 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체육관들 보면 이제 복싱 체육관이라고 해서 복싱만 하지 않고 되게 유산소랑 무산소가 결합된 운동들을 많이 하니까 살 빠지는데 필요한 건 뭐 유산소도 해야 되고 근력 운동도 해야 되고 식단도 해야 되고 하지만 그런 거 세 가지를 되게 잘 할 수 있는 운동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줄넘기도 많이 하고 하니까, 예, 그리고 되게 숨차는 운동이랑 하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복싱할 때, 아. 노래가 좋아라는 프로에 나가서 4연승 했잖아요. 네. 요거는 미스터 트롯 나가겠다는 결심하고 나서 준비하려고 나간 거예요? 어떤 계기로 나갔어요?
아니요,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런 그 노래가 좋아 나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조금 더 그 전으로 돌아가서 진로도 막 고민하고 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한테도 꿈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 그럼 내가 그걸 다시 해보자 해서 내가 뭐든지 도전을 해야겠다. 내가 진짜 닥치는 대로 도전해보고 안 되면은 그만하자. 왜냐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으니까 해보고 그만해야 후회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뭐든지 해야겠다 다짐을 하고 노래가 좋아라는 곳에 신청을 했죠. 처음에는 뭐 될 거라는 생각도 안 했고, 근데 이제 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나가게 됐는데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때 좀 충격을 많이 받았죠. <laughs> 네.
<laughs> 4연승이잖아요, 그것도.
그렇게까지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해가지고, 예.
부모님은 뭐라 그러셨어요? 그때 반대하셨었잖아요, 원래는.
잘했다, 뭐 신기하다, 웃기다, 뭐 그랬었어요.
아, 그거뿐이었어요.
<laughs>
너무 감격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뭐 너무 감격까지는 안 했어요.
안 하셨고?
예. 그냥 어차피 맨날 그 노래가 좋아 끝나고 나서도 계속 일하고 했으니까.
그 미스터 트롯 2에는 어떻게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노래가 좋아에서 나가서 되게 좋은 반응이 있었고, 그래서 이제 또 미스터 트롯 2가 하니까 이제 또 제가 여기에 도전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도전을 하게 됐죠.
사실은 그 처음에 했을 때 예선에서는 우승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진했었습니다.
본인도 약간, 아, 이러다가 정말 우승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진짜 우승은 진짜 생각 안 했어요. 그때 진도 솔직히 말해서 생각 안 했었는데, 주변에서 그때 저 무대 끝나고 주변 대기실에서 계속 뭐 진하실 것 같아요 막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하려나 뭐 이런 마음은 있었는데 진짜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어리둥절했었고, 이 다음 경연 더 잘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겠다. 이제 1라운드 진도 하고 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실 것 같으니까 그 다음 거는 진짜 잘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우승을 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진짜 다들 겸손 떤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우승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우승을 또 역시나 안 됐고요, 우승이. <laughs> 그리고 솔직히 top 7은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자신감은 있었어요. 네. top 7 들어갈 수 있겠다 라는 자신감은 갖고 있었어요.
사실 진 됐을 때 그 첫 번 예선 때 되게 최단 기간 그 올라트 받았던 그런 기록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때 기분이 정말 대단했을 것 같은데.
그때 기분은 되게 좋기도 좋았는데 그 1절 때 노래 부르고 나서 이게 저한테도 다 보여요. 옆에서 이게 불이 나오면 거기서부터 저는 더 이제 긴장이 되는 거예요. 집중이 되는 거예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올하트 받으면은 그 뒤로는 사실상 실수해도 번복이 없잖아요. 뭐 음이탈이 나더라도 번복은 못해요. 준비한 포인트 같은 것들도 있고 한데 약간 위험 부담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포인트를 다 살려가면서 부를 수도 있는데 성심성의껏 잘 불러야겠다. 그래야 마스터님들이 와, 끝까지 열심히 잘 부르네 라고 생각을 해주실 것 같았고 1절에서 이거 불 들어오고 나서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좀 이렇게 인정받고 막 이런 아들이 되고 싶다, 뭐 어떤 어디서 그런 얘기 한 것 같은데 맞죠? 예,
맞아요. 엄마한테는 그냥 맨날 그랬어요. 엄마가 막 저한테 너는 너가 아버지랑 똑같다. 맨날 한다고 해놓고 안 하고 말만 번지르르 하고. 그 처음에 그래서 미스터 트롯 경연 나가고 할 때도 엄마는 뭐 그냥 코로 방귀도 안 끼는 정도였어요. 진짜 엄마가 눈이 휘둥그레해지신 걸 보고 그때 좀 이제 제가 기뻤죠. 네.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처음으로 막 인정받은 느낌 그런 거였어요?
그렇죠. 예, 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본인도 그때 되면 너무 기뻤겠다. 엄마 표정 보고서.
부모님한테 항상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저희 아버지가 되게 체력이 좋으세요. 군대도 특공대를 나오시고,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저는 무조건 막 특수부대 가라, 막 UDT 가라, 막 SS 가라 막 그랬었거든요. 약간 요즘 말로는 뭐 밀덕이라고 하죠. <laughs> 아버지가 약간 군인 그 좀 기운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런 걸로도 되게 아버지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뭐 특공대를 간 건 아니잖아요. 아버지한테 인정받고 싶은 갈증, 엄마한테는 저의 인생적인 성공일 수 있겠고, 아버지한테는 약간 남성적인 뭔가를 이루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코로나 터지기 그 3월 달에 복싱 대회를 무조건 다 나가봐야겠다 하고 대회를 다 도민체전이랑 다 잡았었는데 코로나 터져서 그걸 못 나가게 됐어요. 거기서 뭔가를 제가 결과를 얻어서 아버지한테 자랑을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부모님한테 되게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드는 생각이 부모님이 제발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자랑할 곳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부모님한테 자랑할 때 엄청 큰 행복을 느끼니까.
가장 잊지 못할 무대와 아쉬운 무대를 하나씩 좀 꼽아보세요.
저는 잊지 못할 무대라고 하면 뭐 못난 놈이 일단 저한테 가장 큰 감동이었고, 왜냐면 제가 처음으로 세상에 나왔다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 예, 최단 시간 올라트 받았던 그 무대 또 진을 했으니까.
올라트 받았던 무대 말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되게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시는 모습이 제가 못난 놈 부를 때의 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 무대가 가장 애정이 가고, 그리고 아쉬웠던 무대라고 하면 사실상 저는 다 아쉬워요. 영상을 모니터하면 아, 나는 왜 저 정도밖에 못할까. 그래도 가장 아쉬웠던 무대를 꼽으라고 한다면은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무대, 그 무대가 가장 아쉬워요.
그게 왜 아쉬워요?
그런 거를 표현할 능청스러움까지는 그 당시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 가사가 되게 잘 나가는 오빠의 느낌이잖아요. 안무하기 바빴고 노래하기 바빴고 그 무대가 굉장히 아쉬워요. 지금도 아쉽고.
감정을 좀 더 잘 살리지 못했다고 생각하세요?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뭐라고 할까요? 약간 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무대를 보면 약간 되게 영하거든요. 근데 저는 물론 제가 나이가 뭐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지만 또래보다는 좀 더 막 애어른 같은 <laughs> 느낌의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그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는.
좀 뻔뻔하게.
네, 뻔뻔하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좀 그 뻔뻔하지 못했어요.
지금은 할 수 있을 것 같죠?
요즘에는 행사장에서 제일 열심히 합니다. <laughs> 네, 열심히 꼬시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인기를 실감할 때가 언제예요? 그렇게 좀 본인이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잖아요, 지금은.
네네네.
어떨 때?
그냥 마스크 써도 사람들이 좀 알아볼 때, 그럴 때 되게 와, 신기하다 생각이 많이 들었죠. 네. 그럴 때 실감하고, 그리고 콘서트장에서 팬분들 함성소리 들으면 되게 기분 좋고 인기를 실감하고 그래요. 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 트롯2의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네, 엔돌핀 여러분, 제가 정말 항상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엔돌핀을 심어드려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 덕분에 더 열심히 할 원동력이 되고 저한테 엔돌핀이 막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 여러분이 이렇게 주시는 사랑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보다 더 항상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박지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항상 아낌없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가수 박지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엔돌핀 여러분 감사합니다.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